민수기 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여섯 대와 소 열두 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에게 소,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 네 마리를 주었고
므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넷과 소 여덟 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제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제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제단 앞에 드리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제단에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첫째 날에 헌물을,
헌물을 드린 자는 유다 지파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 아멘. 출애굽기 삼십육 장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 건립을 위해서 많은 예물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오늘 읽은 성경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지휘관들, 대표, 각 지파의 대표들이 성막을 이동할 때 필요한 여러 가지 물품들이 있거든요. 성막을 이동할 때 수레가 필요하고 또 여러 가지 물품, 어, 기물이 필요한데 어, 지휘관들이 하나님께 드린 어, 이 예물, 어, 예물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절 말씀을 보면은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여섯 대와 소 열두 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자, 지휘관 어, 총 열두 명이 있습니다. 열두 명이 있는데 이 열두 명이 둘씩 둘씩 짝을 지어서 두 사람이 수레 하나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수레 하나를 드리고 또 지휘관 한 사람에게는 소, 소 한 마리를 또 하나님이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래서 성막을 이동할 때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휘관들이 하나님 앞에 솔선수범해서 헌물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지도자는 모든 면에 있어서 이 본이 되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수레를 드리고 또 소를 드렸는데 이 수레하고 소를 어떻게 했느냐면은 모세가 레위 지파에게 주었습니다. 자, 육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육 절 말씀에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 네 마리를 주었고, 이 게르손 자손들은 성막을 이동할 때 성막의 덮개, 성막의 덮개 또 휘장, 주로 이제 천막이죠, 천막. 자, 이런 쪽으로 어, 그 주로 담당해서 어, 옮겼습니다. 자, 이 게르손 자손들이 어, 천막, 휘장 이걸 쉽게 쉽게 운반하도록 수레 둘과 소 네 마리를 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 팔 절에 보면은 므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넷과, 게르손은 수레를 둘 줬습니다. 근데 므라리 자손은 수레를 몇 개 줬느냐? 네 개 줬습니다. 수레 넷과 소 여덟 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므라리, 므라리 자손은 어, 좀 무거운 거를 많이 이렇게 운반하도록 했습니다. 널판, 널판 참 무겁습니다. 널판, 그 다음에 널판을 연결하는 띠, 그 다음 기둥, 받침 이런 거, 말뚝 이런 거, 무거운 거를 이제 감당하기 때문에 게르손 자손은 소 둘 줬지만은 므라리는 소, 어, 수레 넷을 줬습니다. 수레 넷을. 네. 그리고 고핫 자손, 구 절에 보면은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고핫 자손은 수레고 소고 아무것도 주지 않았습니다.
예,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이 고핫 자손은 성물을 운반하는 거예요. 언약궤, 분향단, 떡상, 그 다음에 금촛대, 이런 성물을 운반하는데, 성물 운반은 직접 어깨에 매가지고 그렇게 운반하도록 그래 하셨어요. 뭐 얼마나 무겁겠습니까? 그죠? 예, 무겁지만은 고핫 자손 너희들은 이 성물을 수레로 옮기지 말고, 어, 소로 옮기지 말고 너희들 직접 어깨에 매가지고 그렇게 운반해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게르손, 므라리, 고핫 자손 그 직임을 딱 이래 주셨습니다. 똑같이 주지 않았습니다. 직무를 따라서 이렇게 소, 수레를 이렇게 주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직분이 있습니다. 직분, 그 직분, 집사의 직분, 장로의 직분, 목사의 직분, 권사의 직분. 하나님께서 또 권사라도 또 그 분야가 또 다 달라요. 분야. 예. 예. 게르손, 게르손은 성막 덮개 휘장 이거, 이것만 전담해라. 므라리 너희들은 널판, 띠 이런 거 담당해라. 고핫 너희들은 이거 담당해라. 다 따로 주셨어요. 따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주어진 일에 충성을 하는 것이 그게 중요한 것이지, 많이 맡았다, 아이고 부럽다 이게 아닙니다. 어떤 것을 맡겼든지, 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원칙은 이렇습니다. 많이 맡았든지 적게 맡았든지 큰 거 맡았든지 사소한 거 맡았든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맡겨진 일에 충성을 다하면, 작은 일에 충성을 하다 보면은 아하, 감당했구나, 하나님께서 점점 큰 것을 자꾸 맡겨주셔요. 이게 하나님의 원칙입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큰 거 하고 좋은 거 하고 또 남들이 좀 안 하려고 하는 거 잘 안 하려고 하면서 이 명예가 있는 그런 쪽으로 하려고 합니다. 이제, 이제 하나님은 뭐냐, 누구, 누가 뭘 맡았든지 간에 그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지휘관들이 이렇게 헌물을 들여서, 헌물을 들여서 어, 레위 지파, 레위 자손들이 이렇게 성막을 쉽게 이렇게 잘 운반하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 지휘관들의 헌물을 통하여 자, 이렇게 성막이 수월하게 잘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지도자, 지도자의 이 헌물, 헌물이 있어서 이게 쉽게 잘 이렇게 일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제일 먼저 언급하는 것이 지도자입니다. 지도자, 지도자가 참 중요합니다. 지도자는 모든 면에 있어서 본이 되어야 됩니다. 모범이 되어야 됩니다. 내가 누구를 전도했다 그러면은 전도한 사람은 누구를 바라보느냐? 다른 사람 보지 않습니다. 나를 인도한 그 사람을 봅니다.
저 사람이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가, 그 그대로 옆에서 아, 눈 감아야 돼. 기도할 때는 눈 감는구나. 아, 헌금은 이렇게 하는구나. 봉사는 이렇게 하는구나. 아, 예배는 이런 자세로 드려야 되는구나. 그대로 본받습니다. 지도자는 중요합니다. 모든 면에 모범이 되어야 됩니다. 예배도 기도도 그리고 봉사도 오늘처럼 헌물을 드리는 거, 그 누구보다도 먼저 지도자들이 딱 드렸습니다. 본이 되지 않으면은 따라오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지도자는 모든 면에 있어서 본이 되고, 또 우리가 교회에서 지도자뿐만 아니라 가정의 지도자들이 있잖아요. 가정의 지도자는 가장이기도 하고 그 가정의 영적인 지도자는 믿는 사람입니다. 남편이 안 믿더라도 부인이 믿는다. 그럼 부인이 영적인 가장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본이 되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 말하는 거, 가치관, 그걸 그대로 따라가면 안 됩니다. 아, 예수 믿는 사람은 이렇게 해야 된다. 예수 믿는 사람은 좀 더 희생하고 손해보고 양보할 줄 알고 너그러움으로 가야 된다. 이런 본이 돼야 이 따라올 수가 있습니다. 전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는 지도자다. 크고 작은 지도자로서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 자, 그러면서 십이 절 말씀을 보면은 이 지도자들이 이 헌물, 이렇게 수레와 소를 드렸을 뿐만 아니라, 자, 십이 절에 보면은 첫째 날에 헌물을 드린 자는 유다 지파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 자, 열두 지파, 열두 지파의 대표들이 또 하나님 앞에 또 드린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성소에 사용될 그릇들, 그릇들을 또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그의 헌물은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은바리라고 하는 것은 역시 그 대접입니다. 대접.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하면서 십, 그 십칠 절까지, 십칠 절까지 이렇게 유다 지파의 대표 나손이 드린 헌물의 내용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첫째 날에는 유다 지파가, 유다 지파의 대표가 드렸고, 둘째 날에는 그 십팔 절에 보면은 잇사갈의 지휘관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헌물을 드렸으니, 유다 지파, 그 다음에 둘째 날에는 잇사갈 지파. 요거는 행진 순서입니다. 행진. 행진 순서대로 그 지파의 대표들이 드렸는데, 드린 내용이, 내용물이 똑같아요. 똑같아요, 여러분. 이게 어디까지 되느냐? 저기 칠 장 팔십팔 절까지입니다. 칠 장 팔십팔 절까지 열두 지파의 대표들이 하나님께 드린, 대-, 대표들이 하나님께 드린 내용물이 똑같아요. 똑같은데 여러분, 이 종이 아깝게 뭘 이렇게 일일이 다 구구절절 적느냐 이 말입니다. 그죠? 그냥 이렇게 둘째 날에, 예, 그 느다넬이 드렸는데, 아, 드린 내용은 상동, 우리가 그 뭐 이렇게 이력서라든지 뭐 이렇게 관공서에 뭔가 뭐 제출할 때, 예, 가족들 뭐 주소 적-, 적을 때 주소가, 어, 똑같다 그러면은 상동, 상동 위에하고 똑같다 이 말입니다. 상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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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중동 옆에 상동 말고요. 상동 위에 내용하고 똑같다 이 말이에요. 유다 지파의 대표가 드린 거하고 둘째 날에 대표가 드린 거하고 똑같다. 그럼 상동이라면 돼요. 근데 하나님은 뭐냐면은 지금 그 내용을 다 일일이 내용 읽어보면 똑같아요. 똑같아. 예, 몇 마리 드렸고 화목제물로 어떻게 드렸고, 어, 번제물로 어떻게 드렸고 똑같습니다. 똑같아. 내용이 똑같아. 그러면 상동이라면 될, 될 터인데 하나님은 일일이 기록하게 하셨어요. 이게 뭐냐? 여러분, 하늘나라에 가면 요한계시록에 두 종류의 책이 있다 그랬잖아요. 생명책. 예수 믿나 안 믿나. 예수 믿어서 천국에 올 사람 생명책에 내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거. 그 생명책이 하나 있고 또 무슨 책이 있습니까? 나의 모든 삶의 행위, 내가 말한 거, 행동한 거, 어, 이런 거, 행위, 행위를 기록한 거, 이 행위록이 있어요. 행위록. 그 행위록에 뭐냐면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드린 것, 이게 다 일일이 기록이 되어 있다. 그거를 예시로 보여주는 거예요. 예시로. 예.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헌신을 하고 봉사를 하고 충성을 하고 땀을 흘리고 헌금을 드리고 뭐 헌물을 드리는 거 다 일일이 하나님 다 기록하고 계신다. 기록하고 계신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은 내 생명, 지옥에서 예수님 하나밖에 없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피를 통해서 아들 버리시면서까지 내 생명 구원해 주셔서 천국 백성 삼아 주셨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릴 것, 아까워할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 이 하루도 우리가 헌신에 앞서서, 헌신에 앞서서 헌신의 근본 뿌리 힘이 뭐냐면은 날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 이걸 늘 기억하면서 오늘 이 하루도 주를 위하여 충성하는 귀한 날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